다석 사상으로 찾는 참 삶의 길, 깨달음 공부 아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느님을 생각하는 아홉 가지 길, 하느님을 생각하는 아홉 가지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쁨의 원천인 하느님을 생각하는 아홉 가지 길을 유영모의 어록에서 뽑아보았습니다. 하느님을 생각함으로 마음에서 기쁨이 생수처럼 솟아나오는 거룩한 체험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참된 삶의 행복입니다. 첫째, 생각은 하느님에게 사랑이 있을 때 피어나는 하나의 정신 불꽃이다. 정신으로 꽃 피울 때 정말 불꽃이 되어 살아나오는 것이 생각이다. 나란 바로 정신이다. 정신이 자라는 것이 생각이다. 정신이 깨어나고 정신이 불이 붙어야 한다. 정신은 거저 깨어나지 않는다. 가난과 고초를 겪은 끝에 정신이 깨어난다. 생각이 문제가 아니라 정신이 문제다. 정신이 통일되어야 생각의 불이 붙는다. 둘째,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느님을 모른다. 세상을 미워하는 사람들에게만 하느님이 걸어온다. 하느님은 우리들에게 하느님을 알고 싶은 생각을 일으켜준다. 셋째, 사람들은 알아야 할 것을 모르면 인식 부족이라고 말하는데 절대자 한 분 계시는 것을 있느니 없느니 하고 떠드는 무식한 이 세상 사람들은 무엇이 인식 부족인지도 모르고 있다. 절대자 하느님은 계신다. 다른 것은 다 없어도 절대자만은 인식하고 또 인식해야 한다. 그러나 하느님이 계시는 것을 누가 아느냐 하면 아무도 모른다. 그런데 이 세상에 괴롭고 어떻게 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 또 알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하느님께서 다가오신다. 절대자께서 우리로 하여금 당신을 알고 싶은 생각을 일으켜준다. 아버지가 자신이 아버지라는 것을 아들에게 알게 하고 싶은 것과 같다. 말로는 할 수 없는 일이다. 넷째, 사람들이 영원한 생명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버리는 것뿐이다. 몸 생명을 얻기 위하여 얼생명을 버리는 것이 생식이요, 얼생명을 얻기 위하여 몸 생명을 버리는 것이 천명이다. 몸나를 버리는 것, 세상을 버리는 것이 바른 신앙에 들어가는 것이다. 세상을 미워하고 세상을 버려야 한다. 식욕과 정욕을 미워해야 한다. 모든 탐욕을 버리는 것이 세상을 버리는 것이다.
다섯째, 누에는 애벌레, 고치, 나비로 탈바꿈에 변형을 한다. 죽음을 고치로 보자. 이제 나비가 되어 날기 위해서 고치가 되는 것이다. 죽음이란 나비가 되기 위한 준비다. 그러므로 재난은 죽어야 한다. 얼라의 자유를 위해 몸나는 죽어야 한다. 몸나의 죽음이 없으면 얼라의 자유도 없다. 거짓나인 몸나가 부정될 때 참나인 얼라에 이른다. 여섯째, 정신이 초목이라면 육체는 그 비료다. 이런 생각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 이 몸은 아무리 튼튼해도 죽을 때는 죽는 것이지 죽지 않을 수는 없다. 이 몸은 전셋집이나 같다. 빌려 쓰다가 마침내 두고 가는 것이다. 이 몸은 내 것이 아니다. 내 것이라면 내 맘대로 할 수 있지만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맘대로 할 수 없다. 이 몸집은 그 자체의 법칙에 따라 존재하는 것뿐이다. 몸이 강하든 약하든 마침내 이 몸집은 내놓아야 한다. 물론 있는 동안 깨끗하고 튼튼하게 간수해야 한다. 병 없이 잘 지내는 것이 사람이 바라는 이상이다. 그러나 복잡한 도시 생활에서는 그것을 보장하기는 어렵다. 병 없기를 바라는 것이 사람이 바라는 이상이지만 하느님의 이상은 아니다. 하느님의 계획은 따로 있다. 하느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다. 그것은 이적을 행하는 것도 신인이 되는 것도 아니다. 하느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다. 하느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어레나가 되는 것이다. 일곱 번째, 이 세상에는 절대의 진리라는 것은 없다. 절대 진리는 하늘 위에 있다. 우리는 이 절대를 쫓아 올라가는 것이다. 절대가 아닌 것은 생각하지 말고 땅 위의 것은 훨훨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 하느님을 생각해야 한다. 하나의 님을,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 우리 사람의 일이다. 절대 진리를 위해서는 내버릴 것은 죄다 내버려야 한다. 여덟 번째, 몸은 죽어 썩어도 얼은 살아 빛난다. 그러므로 몸으로는 죽어야 한다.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고 죽는 거다. 그것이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다. 밀알 한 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러 온 것이다. 몸나는 죽으러 온 줄 알아야 한다. 안 죽는 것은 하느님뿐이다. 하느님의 말씀뿐이다. 하느님은 얼생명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생명인 얼이 내 맘에서 말씀으로 샘솟는다. 아홉 번째, 우리는 더없이 높은 산에 올라야 한다. 하느님에게 올라야 한다. 높은 산에는 부귀를 가지고는 못 오른다. 우리 몸을 벗고 죄짐을 벗고 정신이 되어야, 어디 되어야 오를 수 있다. 오르고 오르는 것이 사람의 본성이다. 그것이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신 천명이다. 하느님께로 올라가는 것이 믿음이다. 얼번 여러분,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어버이가 낳아준 멸망의 생명인 재난을 부정하고 하느님께서 주시는 얼라로 솟나야 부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얼라를 위해 모든 것을 다 버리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참 기쁨이 샘솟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